집 앞에서 한 번 더 고춧가루, 소금을 몸에 이렇게 뿌리시고 소금 하나를 입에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어,
안녕하세요. 별상 대신입니다.
왜 이제 장례식장들 뭐 갈 일들도 많으시고 뭐 또 근데 간혹가다 장례식장 갔다 오면은 뭔지 아시죠?
네. 음.
제가 지금 무슨 질문 드릴지.
그쵸. 그쵸.
갔다 오고 나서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그리고 뭐 상문도 탄다라고 하고 안 좋은 것도 부정들도 낀다라고 해요.
그렇죠? 네.
근데 그게 뭐 귀신이 붙었다라기보다는 부정이 낀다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맞고 가시면 좋겠죠.
네. 음.
그래서
음, 선생님이, 선생님도 이제 장례식장을 가실 거 아니에요.
그죠.
근데 일반인들이 어떤 생각들 많이 하냐. 왜 장례식장 가면은 귀신 붙어서 온다. 뭐 귀신 보인다.
음.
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.
신의 기운이 강하고 조금 세신 분들이 그렇게 볼 수는 있어요.
음, 음,
근데 뭐 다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고 상, 장례식장을 다녀와서 귀신이 씌인다기보다는 우연히 겹치는 거죠.
음, 음,
안 좋은 우환이 들 일에 그 장례식장이 같이 겹쳐서 들어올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죠.
음, 음.
안 좋은 일은 겹겹이 들어올 수 있으니.
어, 그래요? 근데 그러면은 장례식장 갔다 오면 왜 저희도 그런 얘기 듣거든요. 뭐 요런 데는 들려라. 뭐 요런 거는 좀 하고 와라. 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팁들이 좀 있어요, 쌤?
음, 그, 그쵸. 이제 장례식장 가기 전에 이제 비방이라면 소금이나 고춧가루를 주머니에다가 좀 담고 가세요. 봉지에다가 담고 가셔가지고 장례식장에 나와서 몸에 좀 뿌리시고 집에 바로 가시기보다는 좀 다른 곳, 뭐 상점이나 사람들 많은 곳에 잠시 들렸다 나오셔가지고 집으로 가시는데 집 앞에서 한 번 더 고춧가루, 소금을 몸에 이렇게 뿌리시고 소금 하나를 입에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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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.
어, 저희 전안에 이제 오시는 분들도 이제 장례식장을 다녀오시기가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어, 기운이 조금 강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곳에 가기가 조금 꺼려진다 하시면 조의만 표하시고 방문을 안 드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정 가셔야 된다라고 하면 이제 좀 여쭤보시고 조언을 얻으셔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별상대신이었습니다.